자, 이번에 도전을 해볼 것은 일단 난이도 하드로 놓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는 키카이오를 이용해서 키카이오로 그냥 하는 것이 아닌 어 그냥 하는 것이 아닌 가드 없이 하겠습니다. 가드 없이. 저는 가드를 못합니다 이제. 어 잠깐만. 아이고, 가드 없으니까 힘든데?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안됩니다. 그 가드하고 앞으로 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안됩니다. 그것도 파이널 어택 안 쓴다, 안 쓰고 파이널 어택도 가드 없이. 어? 아, 잘못했다. 첫 판부터 고비라. 오케이. 가드 없이 이길 수 있을라나? 한번 그냥 이거 도전해보는 거라 못 깰 수도 있습니다. 삼 단 콤보 좋아. 오케이, 날리고 이제 방어 깨고. 좋습니다. 내가 이겼다. 끝. 문제되는 건 없는데 왕에서 그 불사조 필살기를 못 피해가지고 왕 궁극기를 피하는 게 제일 관건인 것 같은데. 좋습니다. 어, 짧아. 어, 나이스. 좋아. Offense up 하고 빨리 깨야겠다. 와, 대박. 잘 가고. 얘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고맙고 그거 써줘서. 핵폭탄. 어이구. 좋아.
厳しいな。
어? 어, 오케이. 잠깐만. 어, 아이고. 가드 up이라, defense up이라 단단합니다. 단단해. 오케이. 방어 깨지시고. 어, 안 깨지네. 좋아. 아이고. 끝날라나? 아이고, 까비. 마무리. 안되네, 마무리. 으. 잘 가고. 어? 아이, 잠깐. 뭐 좀 하냐. 딴짓 하고 있었는데 바로 필살기 갈기네. 보이나? 이 녀석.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이거는 어, 못 피하잖아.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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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직 안 지, 진 거 아니에요, 진 거 아니에요. 아, 저 지지 않았어. 오케이. 안 졌어, 안 졌어. 히어로 모드 하고. 아, 아, 안 돼. 아, 이거는 근데 가드 있었어도 맞았어. 오케이, 좋아. 히어로 모드보다 저는 팀업이 더 좋아서 고우라이 아니면은 히어로 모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좋고 무난하게 약간의 위기가 있었지만 초반 날리기 좋아. 아, 돌멩이 줄걸. 뭐야, 뭐해, 뭐해, 뭐해.
안돼. 아, 필살기나, 아, 필살기 없구나. 어? 와. 오. 와. 카운터 당했다. 보셨나요? 이게 카운터 당하면 데미지가 엄청 세집니다, 저거. 딕센. 근데 하기가 힘들어. 연상공. 오케이, 잘 가고. 트윈잠. 어? 아니, 이게 왜 나가는 거야? 좋아. 오케이, 콤보 좋아. 날리고 깔끔하게. 아이고, 이거 실패. 방어 깨지고 끝. 어, 잠깐만, 이거 실수. 오케이. 어? 어? 날려. 좋았고. 잘 가시게. 피 하나도 안 달았네? 아이고. 어휴. 어, 좋은, 이 녀석한테 좋은, 좋은 템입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기 모아서 로, 로켓 펀치. 요런 클래스. 점발할 때 힘업. 힘업이 왜냐면은 반응이 개빨라가지고 아주 유용합니다. 공격용으로도 날려주시고요. 한 번 더 날려주시고요. 한 번 더 날려주시고, 피했네. 오케이. 로켓 주고, 주고받고. 난 더 길게. 기 모아서 로켓.
오케이. 좋습니다. 핵미사일 갈겨주시고, 날려주시고, 한 번 더 날려주시고, 한 번 더 날려주시, 아, 오케이. 끝. 이제 얘, 얘도 뭐 별거 없는데, 왕이 문제야, 왕이. 핵 날리고. 와, 너무 안 단다. 로켓 펀치. 로켓. 어? 아이고, 아, 실수. 과연? 반도 안 나네, 반도 안 나. 아, 안 죽네. 끝. 이제 고우라인가? 고우라이구만. 얘도 근데 뭐 크게 그런 거 없는데? 아, 아, 뭘로 막았다.
아, 아, 뭘로 막았다.
근데 맞았으니까 이거, 이거 한번 봐주시고요. 너무 그 뭐, 뭐라 해야 되지? 습관적으로 막았네. 근데 별로 게임에 영향 없죠? 없죠? 인정, 인정. 아니면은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한번 깨겠습니다. 센 기술도 아니었는데, 아, 모르고 습관적으로 막아버렸네. 근데 뭐 그 영향 없다고 치고 일단 다음에 또 깨면 되니까 뭐. 좋고. 심지어 맞았어. 맞기를 했는데 제가 모르고 시-, 당황해서 바로 풀어가지고. 문어는 그냥 꼼지락 깨겠습니다. 빨리. 왕 깨는 게 중요하니까. 왕이 문제야, 왕이. 가드 없이 왕을 뭐, 어떻게 깨. 굉장히 멍청합니다, 얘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얘, 얘는 이걸로만 이길 수 있어요. 힘업하고 더 빠르게.
이제 또 오케이. 딱 두 방에 깔끔. 마지막이다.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여기가 중요하다. 어, 점발했으면 큰일 날 뻔. 오케이. 좋아. 오케이. 각 나왔다. 필각. 왜 안 맞지 저거? 아, 이게 문제야. 오케이, 좋아. 오케이. 폭탄 낚시 좋았고. 견제용이 은근히 오케이. 어, 막네 이걸? 좋아. 오케이. 잠깐만, 이거, 이건 실수다. 필살기가 있는 줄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thank you. 아니, 나 저거 아이템 쓰려다가 개손에 뒷발차기. 오케이. 일단 됐습니다. 여기까진. 여기까지 좋아. 가드 없이 성공. 하나 남았다 진짜. 불사조만 피하면 돼. 불사조만. 아, 아, 아깝다. 이게, 이게, 이게 막기 없이 필 두 번 맞으면 끝날 것 같은데? 피를 못 쓰게 해야 돼. 오케이, 끝. 어, 잠깐만, 형, 안 돼. 아니, 왜 연속으로 쓰는 게 어딨어.
와, 너무한 거 아니야? 나이스! 야, 근데 위기 상황 되니까 필 연속으로 쓰네. 내 미션 들었나? 요렇게 해가지고 가드 없이 하드 모드 깨기 성공했습니다. 아까 고우라이에서 살짝 썼는데 그거는 안 막은 걸로 치고, 왜냐면은 제가 맞았어. 심지어 막어를 했는데, 마, 방어를 했는데도. 자, 이렇게 해서 방어 없이 가드 없이 왕까지 클리어 하드 모드로 성공했습니다. 키카이오 굉장히 좋은 캐릭터. 끝.